난 이미 필요한 재료들을 찾았어. 떨어뜨리지 않으려고 과부하가 걸려버렸지 뭐야. 오, 이럴 수가. 모두 추락했어. 좋아. 테이블 밑에 뭔가 비밀이 있어. 나의 작은 용의 왕국이야. 안녕, 작은 용들아. 엄마가 계란 사러 오셨는데 나눠줄 수 있어. 슈지, 이거 정말 달걀이야? 근데 이상하고 놀랍도록 커.
What?
이런 건 본 적이 없어. 응, 왜 아래에 아무것도 없는 거야? 어디서 온 거야? 그렇다면 요리를 시작해보자. 어떻게든 이 거대한 알을 깨뜨려야 해. 어떻게 하는지 알지? 나의 싸움 실력을 보여줄게. 히얍! 오, 슈지, 너 어때? 괜찮아? 나 뭔가 다른 걸 생각해내야 할 것 같아. 그렇지. 이게 있어. 난 매우 무거운 망치가 있어. 누가 먼저인지 알지? 뭐 중요하지 않아. 오, 부서졌어. 보이지? 오, 슈지, 너 굉장하구나. 그 다음에는 이렇게 부셔버리는 거야. 만세! 뭔가 나오고 있어. 그 다음 뭘까? 그렇지. 밀가루야. 어, 이게 뭐야? 지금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슈지, 너 괜찮아? 응. 안경이 망가졌어. 오, 나 재채기를 해버렸네.
Oh.
그렇다면 밀가루를 조금 부어주고 그 다음엔 우유를 넣어줘야 해. 그리고 반죽을 해주는 거야. 우와, 굉장히 부드러워. 준비됐어. 이제 이렇게 반죽을 펴주는 거야. 아주 쉽지? 너무 더러워졌네. 너 참 굉장하구나. 맞아, 나도 알아. 그 다음 아주 쉬운 방법이야. 이렇게 틀을 찍어서 만들어줘. 그리고 오븐에 넣어서 조금 기다리는 거야. 일 분 정도. 난 다 끝난 것 같아. 넌 어때? 음, 생각을 해볼까? 난 작은 아이스바가 있어. 그렇다면 좀 더 큰 걸 생각해내야겠다. 그렇지. 이 보드는 훌륭한 아이스바가 될 거야. 약간의 손질이 필요하겠다. 무서워하지 마. 내가 무엇 알고 있는지 알지? 휴, 다 됐어. 어, 미안. 고의로 그런 건 아니야. 무서워할 거 없어. 너가 얻은 걸 보여줘. 어라, 꽃병을 깨트려버렸어. 물건을 던지는 건 나쁜 생각인데 할머니가 눈치채지 못하셨으면 뭐 됐어. 와, 아이스 스틱을 만들었네. 오, 나도 다 된 것 같아. 자, 한번 꺼내볼까? 우와, 정말 맛있는 냄새가 나. 릴리, 내가 이렇게 장인인 줄 몰랐어. 자, 이제 콘이 준비되었으니 자, 이렇게 말아주고 자, 안에는 맛있는 누텔라를 발라줘. 아주 마음에 들지 않아? 이제 첫 번째 계획이 완료되었어. 이제 아이스크림을 직접 만들어야 해. 아이스크림을 만들려면 우유가 필요하지. 그럼 그릇에 부어볼게. 어, 왜 열리지 않는 거야? 어, 안 돼. 뭔가 다 뿜어져 나와버렸네. 드레스가 다 망가져버렸어. 뭐 그래도 재미있었어. 고마워, 릴리. 자, 이제 시작해보자. 정말 도움이 될 거야. 그거지. 우리는 여기에 우유를 붓고 그 다음 설탕을 넣어야 해. 가장 중요한 건 과하지 않게 하는 거야. 자, 그 다음 뭘까? 음, 정확하게는 딸기 시럽이야. 넣어보자. 훌륭한 아이디어야. 더 많이 부어서 달콤하게 만들고 싶어. 문제없어, 릴리. 내 그릇과 너의 그릇에 딸기 시럽을 추가할 거야. 정말 아름다울 거야. 준비됐어. 이제 블렌더로 모든 것을 섞어야 해.
Oh.
아주 좋아. 우와, 너무 멋있다. 그렇다면 이제 냉장고 안에 넣어줄 거야. 그리고 좀 기다려야 해.
Hey!
엄마야, 릴리. 넌 날 놀래켰구나. 안녕, 수지. 막대기가 달린 아이스 캔디가 생각났어. 냉장고에 아이스크림 바가 많으니 이렇게 내가 필요한 것들을 다 가지고 모든 것을 직사각형으로 만들고 크림을 매끄럽게 만들어 볼게.
Yes!
좋아? 아주 좋아. 하나의 거대한 아이스크림 조각이 되었어. 지금 거대한 막대기를 그 안에 넣어줄 거야. 그리고 위에 한 층을 더 덮을 거야. 그리고 수평으로 맞추는 것도 잊으면 안 돼. 무언가 잊어버렸어. 나도 줄래? 널, 너를 위해 평평하게 만들어줄게. 정말 완벽해. 이런 건 생각해 본 적이 없어. 아, 내 아이스크림 이미 준비되었을 거야. 그래, 딸기 아이스크림이 준비되었어. 이제 와플콘에 넣어볼게. 봐봐, 이건 마법이야.
아마 한 스쿱을 얻었을 거야. 아주 거대한 거 말이야. 멋지지 않아? 내가 직접 생각해냈어. 경적을 울려볼까?
Oh.
완료되었어. 이건 가장 아름다운 아이스크림이야. 아이스크림이 완성되었어. 우리가 해냈어. 근데 무언가 잊은 것 같아. 어? 그렇지. 그래. 초콜릿 frosting을 완전히 잊어버렸어. 아이스크림을 초콜릿으로 덮어야 하는데 딱 이 정도가 좋을 것 같아. 슈지, 초콜릿을 빨리 녹이는 방법 알아? 음, 그래? 나에게 주전자가 있어. 주전자를 켜고 끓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초콜릿 위에 끓는 물을 붓는 거야. 그럼 매우 빨리 녹을 거야. 우와, 슈지, 너 아주 똑똑하구나. 이건 멋진 life hack이야. 핀셋으로 포장을 꺼낼게. 그 다음 끓는 물에 대기 싫으니? 우와, 만세. 초콜릿이 정말 녹았어. 그렇다면 지금 아이스크림을 매우 얇은 초콜릿층으로 덮어야 해.
All right, all right, all right.
이건 정말 맛있어 보여. 정말 완벽한 아이스크림이야. 그 다음 뭐가 또 필요할까?
Yes!
그렇지. 오레오가 필요해. 하지만 쿠키 자체가 아니라 부스러기를 넣어줄 거야. 정말 맛있을 거야. 그렇지? 시도해볼래? 한번. 아마 맛있는 부스러기가 나왔을 거야.
Okay.
너무 예뻐. 당연히 오레오보다 나은 건 없어. 한번 먹어볼까? 오, 굉장히 무거워. 만세, 내가 해냈어. 굉장히 마술처럼 보여. 완전히 굳을 때까지 냉장고에 넣어놓자. 냉장고 전체에 고르게 딱 맞아. 오, 벌써 얼고 있잖아. 난 또 흥미로운 방법으로 콘을 장식하고 싶어. 무지개 sprinkle 한 봉지를 가지고 평소에 서투른 편인 걸 알아내면 돼. 좋아. 슈지, 와우! 아하, sprinkle이 깨어났지만 적어도 다 쏟아져 버렸네. 딸기콘에 sprinkle을 좀 뿌려야 될 것 같아. 자, 어서. 너무 예뻐. 지금 콘에 모두 뿌려줄게. 매우 아름다워질 거야. 음, 너무 귀여워.
릴리, 무슨 일이야? 어디가? 내 아이스크림이 얼었어. 그렇구나. 예전보다 훨씬 좋아졌는걸? 너무 기뻐. 우리 정말 비교해보자. 이 작은 아이스 캔디와 말이야. 우린 이것보다 아주 거대해. 릴리, 이제 먹어볼까?
Hey!
응, 뭔가 이상해. 여기를 먹어보자. 이게 훨씬 나아. 나도 먹어볼게. 와, 무지개 sprinkle이 대단하구나. 너무 맛있어. 당연히 남길 수 없지. 너무 굉장히 맛있는 콘이야. 릴리, 바꾸고 싶어?
Come on!
우와, 슈지, 너에게 맛있는 아이스크림이 있구나. 이건? 당연하지. 우와, 굉장히 맛있어. 나 이런 거 처음 먹어봐. 정말 굉장해. 우린 가장 맛있는 디저트를 만들어냈어. 완전 동의해. 초콜릿과 아이스크림 무엇이 더 좋을 수 있겠니? 에이? 너희 뭐 하는 거니? 아, 아이스크림을 먹는다고? 너 다 먹었어? 어휴, 과자를 먹기 전에 정상적으로 먹었니? 빨리 다 정리해. 게으르게 하지 말고 더 잘 닦아. 조리 뒤에 모습이 비칠 정도로 말이야. 우와, 굉장해. 이건 멋진 화산이야. 누가 만든 거야? 이건 나야, 페파. 이 화산이 분화해. 날 구해줘. 내가 도와줄게. 마시멜로 생명줄이 너에게 다가오고 있어. 음, 뽑아줄게. 이 멋진 달콤한 밧줄을 그릇에 담아 화산에서 녹일 거야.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살펴볼까? 어라? 손이 아주 뜨거워. 하지만 누텔라가 나왔지. 아주 멋져. 난 마시멜로와 누텔라를 섞을 거야. 모든 작업을 내 손으로 해냈고 아주 매우 멋진 달콤한 초콜릿을 얻었어. 초코 슬라임이라고 할 수 있지. 아주 훌륭해. 일반 슬라임이 있는데 정말 갖고 싶어. 오, 날 놀래키다니. 그거 바닥에 떨어진 건 유담스러운 일이야. 으, 정말 끔찍해. 붙어있잖아. 더 이상 필요하지 않은 것 같아. 나에게 있는 걸 좀 봐. 오, 굉장히 멋져. 맞지? 먹어봐. 먹어? 정말? 음, 냄새는 끝내주는걸. 정말 맛있는 슬라임이야. 매우 멋져. 먹고 노는 게 최고야. 젠가 게임을 해볼까?
어? 내 탑 전체가 무너지고 있어. 길을 잃었어. 불쌍해. 무엇을 해야 할까? 누텔라 한 병이 이 슬픔을 없애는데 도움이 될 거야. 아, 이게 뭐지? 누가 나에게 몸을 던지고 있어. 여기 누텔라 좀 마시자. 어서. 장난친 사람이 바로 너구나. 이리 와. 나에게로 와, 은박지 아저씨야. 그게 다야? 내가 이겼어. 정말 흥미로운 사람이야. 여기 추가 조각이 있어. 호일은 나에게 필요할 거야. 이제 이 호일로 젠가를 가지고 논 다음 폼을 만들어 이렇게 만들어 볼게. 이제 여기에 누텔라를 부을 거야. 이걸로 따뜻하게 해야 할까? 물론 고데기로 말이야. 결과는 훌륭해. 구해서 포탑을 만들어보자. 높고 달콤한 탑이 있을 거야. 그 위에 슈가 파우더를 뿌리고 맛있는 젠가도 있어. 알렉스에게 보여줄까?
너무 굉장해. 방에서 놀아보자.
얼마나 높이 뛸 수 있을까? 나 이거 좀 봐.
머리 아파. 먹어볼까? 너무 궁금해. 초코인가? 오, 굉장해. 나 다 먹고 싶어. 이건 불가능해.
음, 누텔라가 먹고 싶어. 여기 완벽한 빈 병이 몇 방울만 남았다고. 정말 맛있어 보여? 나 무엇을 듣고 있지? 우유? 놀라워. 이 우유를 병에 넣고 엄청 멋진 칵테일을 만들어 볼게. 밀크 초코 쉐이크야. 가장 맛있는 음료지. 남은 건 빨대를 흔들고 추가하는 거야.
체스는 너무 어려워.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아주 간단하지. 우린 슈퍼 무브를 생각해야 해.
짜잔, 이거 좀 먹어볼래?
마셔보고 싶어. 아니, 내 거야. 이 놀라운 맛을 즐길 거야. 음, 역시. 정말 맛있어.
아, 우리는?
우리 함께 마셔보자.
오, 그래. 누텔라는 아주 맛있지. 이건 또 뭐야? 이건 무언가 닭고기와 계란 같은 장난감인가? 나에게 아이디어가 있어. 이 달걀을 누텔라에 넣고 잘 저어주는 거야. 무언가 흥미로운 게 있을 것 같지 않아? 누텔라 쿠키를 만들어줄게. 이제 조각을 베이킹 시트로 자르고 이제 오븐에 가열해야 해. 재미있고 아주 멋질 거야.
아직 준비가 안 된 거야? 음, 아직 덜 되었구나. 어쩌면 지금은? 아, 준비되었어. 나의 누텔라 쿠키. 그것을 시도해야 해. 먼저 접시 아름답게 배열하고. 놀라워. 내가 가서 모두에게 나눠줄게.
난 승리자야. 엔비에이 챔피언이야. 와우, 던져. 이게 뭐지? 정말 맛있어 보이는걸. 오, 그래. 엄청나게 맛있어. 최고야. 넌 최고의 요리사야.
여기 무슨 일이지? 작은 동물들로 가득한 숲이야. 작은 동물들이 나에게 어울리잖아. 이것도 똑같을 거야. 누텔라가 있는데 정말 맛있단 말이지. 프라이팬에 누텔라를 녹일게. 이것은 놀라운 요리가 될 거야. 저어서 좀 더 액체처럼 끈적하게 만들어줄게. 준비가 되었어. 이제 젤라틴을 넣고 프라이팬에 얹어서 편리하게 만들어 볼게. 곰 모양의 특이한 과자를 먹을 거야. 남은 것은 이제 얼려주는 거야. 아마 얼어붙었을 거야. 이제 준비가 되었네. 너무 추워. 이 얼어붙은 포로를 꺼내주고 이제 확실히 준비되었어. 그릇에 담아서 젤리배를 만지고 있어.
오, 너무 재미있어. 정말 흥미롭고 재미있는 곰이야. 먹어보고 싶단다.
Awesome!
음, 머리를 물어 뜯어볼까? 음, 엄청나게 맛있어. 냠냠.
음, 굉장히 무서운 영화야. 지금 뭐해? 너무 흥미로워. 이런? 내 이빨에 무언가 끼었나 봐. 옥수수 작물에 걸렸는데 뭐지? 옥수수가 반컵이 남아있어. 팝콘을 새로 만들려고. 하지만 지금은 초콜릿을 원해. 아주 작은걸? 하지만 너무 사랑스러워. 내 생각에 이것이 요리에 적합할 것 같아. 이걸 옥수수에 부어주면 초콜릿 팝콘 한 묶음이 될 거야. 잘 저어주고 뚜껑을 닫아볼게. 조금 기다리자. 얼마나 더 기다려야 해? 거기에 무엇이 있니? 준비되었어? 어, 잠시만. 음, 역시 엄청나. 초콜릿, 신축성, 맛있는 팝콘이 되었네. 내가 만들었단다. 아름다움은 덤이야.
수족관에 물고기를 넣어. 물이 많은걸? 글루글루.
나에게 있는 걸 좀 봐. 초콜릿 팝콘이야.
오, 너 팝콘을 만들었구나. 굉장히 맛있어 보여. 넌 최고야.
Awesome!
친구야, 이거 좀 볼래? 어, 이게 뭐야? 이럴 수가. 빈 누텔라 병이 산처럼 쌓여있어. 어디서 온 거야? 나에게 아이디어가 있지. 화가의 여행 가방에 물감을 담아서 캔들을 칠해줄 거야. 첫 번째 노란색. 더 빨리 만들려면 캔을 가져가야 돼. 항아리가 준비되었어. 이제 좀 더 섬세한 작업을 위해 멋진 얼굴을 그려볼게. 내가 받은 예쁜 그릇들이야. 사랑스러워.
자동차가 날아다녀. 오, 이게 뭐야?
이거 좀 볼래? 매우 편하고 예뻐 보여.
오, 정말 멋져 보여.
여기 좀 받을래?
하지만 나에겐 아름다운 강아지 한 마리가 있어. 검정색과 흰색이 섞여 있단다.
여기 특별한 항아리야.
너 멋져. 큰 시리얼이 너무 좋아.
What?
잠깐, 이게 뭐야? 슈지, 너 어딨어?
아무것도 그림 그리는데 방해가 되지 않길 바래.
슈지, 이거 봐. 이거 멋진 게 될 것 같아. 다른 색에 대해 말해보자면 나 또 다른 경험을 찾았어. 자, 이제 한번 해보자.
알렉스, 준비됐어? 먼저 우유를 접시에 부어야 해. 뭐해? 마시면 안 돼. 아니면 실험할 때 우유가 부족할 거야.
슈지, 됐어. 이제 너의 차례야. 우유에 색소를 바로 떨어뜨려야 해. 나 말고 넌 못하겠지? 내가 힘센 남자니까 열어줄게. 자, 내가 도와줄게. 으, 뭐, 일단 열었으니까.
글쎄, 색소를 우유에 떨어뜨릴게. 아니면 모든 것을 쏟을 거야. 그리고 실험을 완성하려면 세제도 한 방울 필요해.
우와, 집에서 이렇게 예쁜 걸 만들 수 있을지 몰랐어. 엄청나. 슈지, 이런, 어디에 묻고 있어? 물 없이도 잘할 수 있나 봐. 이거 좀 봐. 내가 또 다른 틱톡 영상을 찾았어. 이번엔 꽃이야.
우와, 난 흰 장미가 있어. 실험하기에 딱 좋겠지?
우리한테 얼마나 많은 신선하고 달콤한 과일이 있는지 좀 봐. 이걸 과일 주스를 만들 거야. 난 딸기가 좋으니까. 그러니까 신선한 딸기 주스를 만들 거야.
왜 거기서 멈춰? 주스를 다르게 만들어보자.
준비됐어. 슈지, 너가 제일 좋아하는 색을 골라도 돼.
고르기가 어렵네. 모든 색을 사용해보자.
자, 이제 기다리기만 하면 돼. 가장 재미있는 게임을 할 수가 있어. 우와, 봐, 슈지. 다 된 것 같아.
맞아. 아직 끝날 때까지 믿을 수 없어. 알렉스, 미안해. 하지만 모든 색은 나를 고를 거야.
슈지, 슈지. 너의 이어폰 때문에 내가 안 들릴 거야. 남은 모든 방법으로 관심을 끌어야 해. 아니면 그냥 어깨를 치자. 슈지, 나야. 이거 좀 봐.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보자. 레시피를 가져왔어.
음, 괜찮은걸? 좋아, 알렉스. 너를 위해서라면 음악을 멈출 수 있어. 가보자. 나에게 스키틀스가 있어. 먼저 색상별로 배포해야 해. 그래야만 병에 사탕을 채울 수 있어.
옥수수 시럽은 넣어본 적이 없는데? 근데 냄새가 아주 좋아. 이 챌린지에서 그가 어떻게 대처하는지 보자고.
냉장고에 보관하면 사탕이 완성될 거야. 자, 이렇게 넣어주자. 우와! 사탕이 남아있나? 왜 모두 떨어진 거야? 이상하네. 정말. 알렉스, 여기 맛있는 것이 있어. 어서 먹어보자. 자, 너가 먼저야.
당연하지. 한번 먹어볼게. 이렇게 맛있는 재료로 맛없는 게 나올 리 없잖아. 너무 맛있어.
나 완전 좋아. 이번엔 알렉스, 날 귀찮게 하지 마.
Oh no!
난 바쁘다고.
나 분명 매- 재미있는 게 있어. 너가 화산을 만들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어, 집에서?
뭐라고? 나 바쁘다고 했잖아. 사탕이 유리잔에 넣어야 된단 말이야. 그래, 한번 해보자.
Okay.
콜라 오일로 해보자고. 이건 미래 화산의 기초가 될 거야. 내가 얼마나 바보로 보이는지 좀 봐. 이제 다음으로 기름을 물과 섞어야 해. 하지만 다가 아니야. 색을 칠할 시간이야. 그렇다면 화산이 밝게 빛날 거야.
슈지, 문이 열렸어. 저거 유령 아니야?
모르겠어. 이 구급상자 안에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네. 아스피린이야. 이 잔에 알약 하나를 떨어뜨리면 화산이 준비될 거야.
예뻐. 완성이야. 손가락을 넣으면 어떻게 될까?
난 너무 예뻐.
슈지, 놀라게 해서 미안해. 또 다른 아름다운 실험을 가져왔어. 스키틀즈로 둥근 무지개를 만들 수 있는지 알아보자.
이번엔 너가 날 정말 놀라게 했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 너무 궁금해. 스키틀즈로 시작해보자. 그렇게 많이 필요하진 않아. 작은 고리 형태로 과자를 배포하자.
아니면 하나라도 혹시.
안 돼, 알렉스. 이건 경험을 위한 거야.
말로 표현할 수 없어. 손이 너무 아파. 그럼 이건 마실 수 있겠지?
안 돼, 스키틀즈에 부을 거야. 우와, 이거 좀 봐.
우와, 됐어. 이렇게 예쁠 수가. 드디어 맛있는 걸 맛볼 수 있겠어. 빨대를 가져오길 잘했네. 정말 너무 맛있어.
네가 이를 봤어야 했는데.
슈지, 나 또 왔어. 다음 실험을 해보자.
방해하지 마. 과녁을 맞추려고 하잖아.
이게 더 중요해. 이거 좀 봐. 풍선 실험을 해보고 싶지 않아? 분명 재밌을 거야.
그래, 그러자. 넌 누구든 설득할 수 있어. 우린 경험을 위한 용기가 있어.
슈지, 널 위한 선물이야. 자, 여기.
Well, thank you very much. 아츄! 나 꽃가루 알레르기가 있어. 바로 시작할게. 먼저 용기에 식초를 채워야 해. 나에겐 많아.
준비됐어. 으, 식초 냄새. 그러나 멈출 순 없지.
맞아. 실험의 나머지 요소가 있으니까. 공을 얹는 것만 남았어. 깔때기 끝에 즉시 심을 수 있어. 그리고 안에 소다를 부어야 해. 그럼 모든 소다가 공에 스며들 거야. 그럼 신기한 일이 일어나지. 공을 세워서 식초 안에 부어야 해. 그럼 소다가 식초에 직접 부어진단 말이야. 이제 무엇이 일어날까?
멋져. 오, 이런 건 본 적이 없는데. 어서 슈지에게 가야 해. 근데 왜 가지? 몰라? 몰라. 일단 가. 스케이트 타는 법을 배워야겠어. 슈지, 너에게 제안이 있어. 이거 좀 봐. 케이크를 먹으면서 쉴 수 있어. 내가 틱톡에서 찾은 걸 보면서 말이야. 스케이트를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어.
너 스케이트보드 있어?
응, 하지만 포기하지 않을 거야. 이런 거 좋아하니까.
내가 너에게 케이크를 대접한다면?
아니, 난 무조건 할 거야.
뭐 좋아. 그럼 스케이트보드가 아닌 여기다가 해보자. 회색 맥북은 어때?
좋은 생각이야. 슈지, 해보자.
휴, 페인트 냄새가 너무 심해.
왜냐하면 완벽해야 하니까. 나에게 마스크와 안경이 있어. 이제 인형을 칠해보자.
잠시만, 초록색은 내가 써야 해. 아직 안 끝났으니까. 우와. 알렉스, 시간이 지났어. 난 크림이 필요하다고. 이것들로 웃는 스마일을 그릴 거야. 그리고 무엇보다 검은색 페인트로 칠하는 게 중요해. 자, 봐봐. 이제 다 씻어내자. 알렉스, 꽃은 내버려둬. 맥북이 어떻게 꾸며졌는지 궁금하지 않아? 짜잔! 이런 건 어디에도 없다고. 봐봐.
맞아, 이런 맥북은 어디에도 없을 거야.
너무 재밌어. 이런. 내 불쌍한 이빨. 팝콘이 끝나버렸어. 알갱이만 남았다고.
뭐라고? 이건 우리가 팝콘을 만들 수 있다는 말이야. 이건 네가 만든 것보다 맛있을 거야.
좋았어. 알렉스, 너에게 그 펜을 치워야겠어. 여기다가 곡물을 채우는 거야. 이렇게.
그럼 난 사탕을 담당할게. 팝콘을 더 예쁘고 아름답게 만들어줄 거야.
우린 성공할 거야. 노력하는 것도 당연해.
한번 알아보자. 맞아! 이렇게 완벽하게 됐어. 먹을 시간이야.
너무 맛있어. 인생에서 가장 맛있는 팝콘이야.
환상적이야.